생명정치의 관점에서 본 이재명의 K-이니셔티브. 주요섭 살림정치. 조기대선 국면이 시작됐다. 이구동성으로 이재명의 시간이 시작되었다고 말한다. 가장 강력한 대통령 선거 후보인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가 지난 사월 십일일 기자회견을 하고 이른바 K-이니셔티브 비전을 발표했다. 본격적인 대선 행보를 시작한 것이다. 환영할 일이다. 물론 치열한 대선 경쟁의 이니셔티브를 잡으려는 이니셔티브 비전이겠지만 혐오와 존재 부정의 네거티브 정치를 포지티브 정치로 바꾸어 비전 및 정책 경쟁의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기대를 갖게 한다. 사월 십일일 기자회견에서 이재명 전 대표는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가 주목하는 first mover로 거듭날 것이라고 선언했다. 초점은 first mover에 있다. 추격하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되겠다는 의지를 밝힌 것이다. 칠십 년의 위대한 성취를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를 주도하는 시대를 개척하겠다며 의지를 다진다. 선진 대한민국의 위상을 생각하면 당연한 일이다. 이재명 전 대표는 진단한다. 향후 오 년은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린 절체절명의 시기이며 양적 성장에만 매달리던 기능 중심 사회의 한계에서 벗어나 어떤 삶이 행복한 삶인지를 고심하며 질적 성장을 추구하는 가치 중심 사회로 변화해야 한다고 말한다. 양적 성장 대신 질적 성장을 꾀해야 한다는 것이다. 적절한 진단이 아닐 수 없다. 강력한 대선 후보 이재명은 위기에서 더욱 빛나는 대한민국을 상찬하며 특별히 대한민국 사 대 강국의 비전을 제시한다. 첫째, 전략적 눈높이로 세계 정세에 대응하며 변화에 가장 기민하게 대처하는 외교 강국. 둘째, 양적 성장을 넘어 질적 성장을 주도하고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경제 강국. 셋째, 충돌하는 이해와 갈등을 조정하며 사회적 대타협으로 함께 사는 공동체를 만드는 민주주의 강국. 넷째, K민주주의와 K컬처 콘텐츠, K과학기술과 K브랜드까지 세계 문명을 선도하는 소프트파워 강국이 그것이다. 여기에서 더해 먹사니즘의 토대 위에 한계를 뛰어넘어 신세계를 설계하는 잘사니즘, 변화 적응을 넘어 그 변화를 주도하는 영향력이 곧 글로벌 경쟁력이라며 이번 대선을 대한민국이 새 희망의 미래를 여는 레벨업의 전기로 만들겠다고 강조한다. 또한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룬 기적의 나라 대한민국은 약육강식의 세계 질서와 인공지능 첨단과학 시대조차 극복하며 세계의 표준으로 우뚝 설 것이라고 다짐에 다짐을 거듭했다. K-이니셔티브의 새 시대를 열겠다며 야심찬 포부를 펼쳤다. 잠재적 국가지도자 이재명의 K-이니셔티브와 first mover의 야심과 포부는 정녕 환영할 일이다. 십구 세기 부국강병론의 이십일 세기 버전으로 보이는 사 대 강국론도 대중정치 지도자로서 당연한 수사법이다. 그러나 포스트 성장 시대에 축소되는 세계의 현실에서 되묻지 않을 수 없다. 더 많은 소득과 더 많은 소비를 전제로 하는 지속가능한 성장의 잘사니즘이 실제로 가능한 일인지, 더욱이 잘 사는 삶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 없는 상태에서 질적 성장이란 무엇인지 따져 묻지 않을 수 없다. 축소되는 세계의 저자는 주장한다.
인구도, 도시도, 경제도, 미래도 지금 세계는 모든 것이 축소되고 있다. 사실 오늘 전지구적 대혼돈과 극단주의의 발흥과 약육강식의 네거티브 생명정치의 배후에 성장의 종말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 가깝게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칠십 년, 멀리는 산업혁명 삼백여 년, 성장을 거듭해온 산업자본주의 문명이 종말을 고하고 있는 것이다. 패권국가 미국은 그런대로 경제성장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유럽도 일본도 사실은 저성장, 제로성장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이제 미국도 기존의 경제 시스템을 유지할 수 없게 된 것이 오늘의 현실이라는 말이다. 요컨대 포스트 성장 시대가 분명한 현실에서 경제성장 K-이니셔티브가 가능하겠냐는 것이다. 한국은행이 지난해 십이월 발표한 바에 따르면 한국의 잠재성장률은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육 년 중 이 퍼센트, 이천삼십 년대에는 일 퍼센트 초중반으로 추정된다. 이명박 정부의 이른바 칠백사십칠 성장론이나 박근혜 정부의 통일대박론이 아니라면 극적인 경제성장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말이다. 거꾸로 포스트 성장 시대에 걸맞은 경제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요구된다는 말이다. 정부의 지방소멸 대응 정책에서 성찰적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 지방소멸의 위기를 극복한다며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일조씩 십조 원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지만 실패를 거듭하고 있다. 처음부터 효과를 기대할 수 없는 일이었는지도 모른다. 당연한 일이기도 하지만 국토연구원이 제시하고 있는 지방소멸 대책도 그간의 투입 중심의 경제성장 패러다임에서 전혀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요컨대 급진적인 패러다임의 전환이 요청된다는 것이다. 예컨대 지난해 팔월 한국엔지오학회와 전북생명평화포럼이 공동주최한 학술대회에서 제안된 경제성장 패러다임에서 생명생성 패러다임으로의 전환도 그중 하나이다. 바둑을 잘 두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바둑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바둑을 잘 만들기 위해서는 인공지능과 협업해야 합니다. 인간은 고정관념에서 자유롭기 쉽지 않은데 인공지능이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의 K-이니셔티브를 곱씹고 있자니 동시에 이세돌 관련 기사가 떠오른다. 한 시대를 풍미하던 천재 바둑기사이자 이천십육 년 인공지능과의 대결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승리를 거둔 유일한 인간으로 알려진 이세돌이 울산과학기술원 특임교수로 임용이 되어 올해 삼월부터 강의를 시작했다고 한다. 이세돌은 인공지능과의 세기적 바둑 대결 이후 바둑기사를 그만두고 보드게임 작가로 활동해왔다. 그 경험을 토대로 강단에 선 이세돌이 주장한다. 바둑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틀을 발명하는 것이 결정적이라는 뜻일 것이다. 강력한 대선 후보 이재명이 이야기하는 K-이니셔티브도 판을 주도하는 대한민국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다. 그러나 이재명의 대한민국 사 대 강국론이 바둑을 만들 수 있는 사람, 고정관념에서 자유로운 사람 이야기인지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없다. 그가 K-이니셔티브를 통해 유능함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기존의 경제 패러다임에서 벗어날 의지는 전혀 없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먹고사니즘과 잘사니즘을 보면 대중정치인 이재명은 분명 생명정치의 핵심을 일부 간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그의 강국론과 성장론은 그가 고정관념을 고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이다. 혹 그것이 선거 전략일 수도 있겠지만 이재명 전 대표와 민주당이 진정 스스로의 눈으로 세계를 읽어내는 힘을 길러야 하고 스스로의 선택으로 판을 주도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는다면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민주화운동에 대한 성찰이 선행되어야 할 것이다. 오팔육 세대와 육팔육 세대가 주류인 민주당의 세대 경험의 한계에 대한 자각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말이다. 내란 세력 척결론으로는 새로운 판을 만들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하다. 그것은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론의 한계를 극복하는 길이기도 하다. 이는 단순히 중도 전략의 문제가 아니다. 개인적으로 오래전부터 지켜보아온 글로벌 전환운동 네트워크가 있다. 이름에 이니셔티브가 들어가 있다. Great Transition Initiative라는 단체가 그것이다. 대전환 이니셔티브 정도로 번역할 수 있다. 천구백구십오 년 글로벌 시나리오 그룹으로 출발해 이천이 년 공식적으로 창립되었다. 이니셔티브의 뜻 그대로 전지구적 대전환 담론을 선도하고 그 전망과 구상을 구체화해왔다. 전환적 이니셔티브의 역사가 결코 짧지 않다는 말이다. 파국과 혼돈의 시대라는 현실 인식은 물론 최근에 본격적으로 논의되기 시작했고 이마저도 소수의 관찰에 불과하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주관적인 시각이라고 말할 수만은 없다는 것이다. 트럼프의 좌충우돌이 전 지구적인 대혼돈을 격발하고 있다. 계몽과 합리의 문명시대가 끝나고 야만적 약육강식의 시대가 도래한 듯 보인다. 정말 그렇다면 물론 살아남는 게 먼저다. 그런 점에서 생명정치의 강력한 행위자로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는 결정적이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 수는 없다. 예컨대 앞서 언급했던 북극항로 및 시베리아 개발은 예측 불가능한 기후격변과 기후재앙을 전제로 한다. 어느 누군가, 어느 지역, 어느 나라의 생태적 파국을 전제로 한다는 말이다. 그 대상이 한반도일 수도 있다. 개인적으로는 일본 난카이 대지진의 경고가 마음을 무겁게 한다. 더욱이 수천만 명의 이재민과 수십만 명의 사망자가 예측될 정도로 지진의 규모가 크다면 한반도도 물리적 피해와 난민의 대규모 유입 등 재앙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최근 미국에서 유행한다는 극단적 상황과 문명의 종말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야기도 예사롭지 않다. 현실적으로는 포스트 성장 시대에 대한 대응이 중요하다. 지속 불가능한 현실에서 지속가능한 성장을 구상하는 경제성장 K-이니셔티브도 필요한 일이겠지만 기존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과 세계에 대한 상상력이 더욱 절실하다는 말이다. 전환적 세계관과 인간관에 대한 탐구를 미룰 수 없다는 것이다. 생명생성의 패러다임과 비근대적 문명전환 국가의 실험과 실현을 먼 미래 일로 미룰 수 없다는 말이다. 한 가지 확인해 둘 것이 있다. 이런 주장은 민주당과 이재명 전 대표를 향해서 하는 말이 아니다. 민주당과 대선 후보에게 영향을 줄 가능성도 거의 없거니와 관건은 그들이 아니라 우리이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미약하더라도 확실한 문명전환 K-이니셔티브다.
이재명의 K-이니셔티브와 공존하면서 언젠가 경합할 수도 있는 또 다른 K-이니셔티브가 필요하다. 그리고 그것은 어느 누군가가 대신할 수 없다. 스스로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번 조기 대선 국면에서 문명전환 정치는 특별한 역할을 하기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연결은 언제든지 시작할 수는 있다. 최근 남도에서 새로운 연결의 가능성을 경험하고 목격하고 있다. 전북 생명평화포럼의 생명평화 전북특별자치도를 위한 공론장 만들기도 주목할 일이고 생태적 문명전환의 일꾼 양성을 목표로 육 개월간의 시범교육과정은 준비하고 있는 사랑어린 순천 에코칼리지도 의미심장하다. 특히 순천 에코칼리지는 지난해 순천시의회를 통과한 생태문명 실천조례에 의거해 준비되고 있다는 점에서 남다르다. 문명전환 K-이니셔티브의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은 사문화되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광역자치단체 중에서 처음으로 생태문명전환조례를 제정한 전북도의 문명전환 K-이니셔티브도 여전히 주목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사실 드러나지 않은 숨겨진 이니셔티브들이 땅속줄기처럼 곳곳에서 생성되고 연결되고 있다. 지난 주말 순천에서 만난 말랑버스도 그중 하나이다. 십구 세기 중후반 동학 초기 도인들이 모여 집중 공부 모임을 연 개접처럼 이천 년 전 초대교회 시절 마가의 다락방처럼 또 다른 삶을 꿈꾸는 이들이 삼 박 사 일 동안 땅의 생태학을 공부했다. 그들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또 시공간을 태동시킬 것이다. 아직은 미약하다. 하지만 미약하면 미약한 대로 연결을 시도하려는 것이다. 연결은 연합과 다르다. 연합이 위로부터의 배치라면 연결은 가까이 있는 것들과의 접속이며 혹은 아직 감지되지 않지 않은 접속들을 드러내는 일이다. 연결에 연결을 이어가는 것이다. 분명 연합이 필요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연결이 중요해 보인다. 그런 맥락에서 조기 대선 국면과 생명정치와 관련해 작은 모임도 시작됐다. 분명 이재명의 시간이 오고 있다. K-이니셔티브도 나쁘지 않다. 그러나 새로운 삶과 사회와 문명이 생성되는 전환의 시간도 분명 진행 중이다.